월요일에 한밀크 자만추 한 것도 그날 내가 매국노 태극기 그리고 있었거든?
그렇지. 응. 아, 응,
마커로 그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때 내가 얘기했잖아. 9시 때쯤에 안, 그 45분 전인 걸 본 거야.
응,
근데 회원이 늘 내한을 하면은 늘 welcoming을 하는 한국인이 어디나 있으니까 welcoming을 하는 한국인이 있을 줄 알았어.
응. 그러니까.
인천공항에서.
응.
아무도 없는 거야.
아, 어딘가?
아, 동아리 사람들이 다 안 왔네.
동영상 다 일본에 있으니까.
이거 동아시아들 다 없는 거야. 아, 그치.
그렇네. 유일한 회원이었네.
그치.
그러니까 유일한 회원이 지금 나밖에 없는 거야. 이 땅에 나밖에 없는 거야.
아, 아니, 아니,
그래서
슬퍼.
책임감 미쳤다.
아니, 한국에 회원들 없어요?
어딘가 있겠지?
어, 보이지 않아.
근데 모르겠어. 나 그 동아리, 그 한밀크 코리아의 동아리와는 친분이 그닥 없어갖고 그냥 졸지 내가 한밀크 코리아가 된 거야.
응. 한밀크 코리아. 응.
이미 정리 개조됐어.
아무도 임명해주지 않았어.
어.
나 혼자 임명하고 나 혼자 수여했어.
내가,
<laughs> 공항은 진짜 뺑이 치는 거거든?
응, 응, 응,
언제 올지도 모르고 그 인천공항 개 넓어가지고 1터미널로 올지 2터미널로 올지 모르고 그 시간도 뭐 그거 다 계산해서 뺑이 치는 거란 말이야.
응, 응,
시간이 없었어. 왜냐면 케이크도 해야 되고 태극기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존나 많았어.
와,
티셔츠도 뽑아야 되고 막.
응.
혼자서 님이 다 했네.
그니까, 왜 이렇게 바빠?
그래서 너무 바빴어. 도착한 걸 봤고 중간에 수영장에 갔고 와서 매국노 태극기를 그리는데 한참 그리다가 이 핸드폰을 켰더니 45분 전에 걔네가 홍대에 있다는 거야.
응, 응, 응. 아, 그때 그거.
심지어 위치 태그도 찍었어. 존나 친절하게. 나는 걔네가 미친 줄 알았어.
찾아오라고?
미친 줄 알았어.
아, 그니까.
내가 사생들아 오세요 이것도 아니고 걔네 지네가 묵는 호텔 이름도 올렸어.
아, 그니까. 아니, 너무 심하잖아.
응? 그니까, 그건 좀,
그건 좀.
그래가지고 엥? 이게 뭐야? 이러고 있었어. 그리고 근데 걔네는 외국인이니까 술을 빨랑빨랑 안 먹잖아.
응,
그러니까 한국인은 안주 시켜놓고 막 세워라 내워라 먹는데 걔네는 한 잔 먹고 그냥 집에 가잖아.
어, 응,
그 14시간 비행을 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응, 응,
그냥 한 잔 먹고 가겠지 이 생각을 해서 안 갔는데 그때 11시에 2분 전에 그걸 본 거지.
응, 응, 응.
그래서 그 BHC 그 홍대점
아,
너 진짜 개줄 몰랐는데.
T 갔는데 그때 스피켰잖아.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응, 맞아.
아니, 그때 30분 전에, 그 스토리가 30분 전이었으면 안 갔을 텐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했는데.
마침 딱 2분 전이어가지고 그거를 그냥.
어,
11시 33분에 이미 끝났잖아.
응,
영업이 종료됐잖아. 근데 내가 그때 당산이었고 내가 진짜 풀 죽은 목소리로 아, 안 될 것 같아.
응, 응.
안 될 것 같아.
맞아.
이랬더니 얘가 근데 뭐, 아, 근데 지금 가봤자 뭐 아니에요. 만날 수 있어요. 이러는 거야. <laughs> 네가 그랬어.
아, 그랬나? 아니, 그때 제가 방에 누워있었어요.
더 쿨하게 만들었잖아.
거의 자기 직전이었어.
안 돼.
그러고 그 너네랑 끊고 나왔어.
응,
9번으로 나갔지.
응,
9번으로 나갔는데 진짜 내가 하루에 홍대에서 2만 보씩 걷잖아.
응.
갑자기 그 모든 게 그 헌터 수련 <laughs>
아,
그러니까
ハンターハンター。
エヴァンゲリオン。
ハンターハンター。
フェアリーテイル。
いやー、ハンターハンター。
그날을 위해서.
모든 것은 다 헛되이 그런 게 없어.
어,
모든 나의 경험은 다 어떤 것을 위한 경험치인 거야.
응,
진짜
난 그 여태까지 땡이 쳤던 모든 홍대 추억이 그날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해.
응. 바로 리치가지고 그때 막, 그러니까
갑자기 주마
어!
바로 추려가지고서 막 가는.
내가 9번 출구에서 나와서 여기 에뛰드 있잖아.
응, 응.
이렇게 쭉 갔어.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든 거야. 외국인들 어디 가지?
왜 그러냐?
아, 죽고 싶은 거리. 그래서 이쪽도 죽고 싶은 거리고 이쪽도 죽고 싶은 거리거든?
응, 응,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 H&M 있고 이쪽이고 이쪽으로 가면 뭔가 뭐 한국인들 아무도 안 가고 외국인들만 가는 거기 있잖아.
응, 응, 응.
그 막 그 옷가게 있고 거기.
그래, 거기다 하고.
갑자기 거기다 이러고 여기서 왼쪽으로 꺾었어.
신나님이야, 거의.
그래서 꺾어서 한 3분 걸었거든?
진짜 출동인데 출동.
응, 진짜?
근데 톰이 있었던 거야.
와,
그 진짜 진짜 텔레파시였고 진짜 그때 아니었으면 찾기 힘들었던 게 안에서 짐 쇼핑하고 있었고 짐 쇼핑 다 하면은 가야 됐었어.
응, 응,
저
응, 응.
걔네는 그냥 움직이는 거였어.
진짜 무슨 진짜 인력으로 만났네.
왜냐면 지금 치킨 다 먹고 응!
정말.
술도 다 먹고 진짜 내가 원래는 그 억지 컨셉을 하려고 했는데 컨셉 할 것도 없이 진짜 자만추 같았던 거예요. 딱 뛰쳐가가지고 톰을 딱 잡았어. 근데 내가 말했잖아.
응, 응.
톰이 sweet guy라고. 그래서 그 또 이상하게 한밀크만 만나면 영어가 안 나와요.
너무 사랑해서, 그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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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서.
순둥해서, 너무
어.
사랑해서 내가
순둥해서.
갑자기 말을, 떨리는 거지.
다른 데에선 영어를 그래도 앵간 치는데 거기서는 진짜 말이 안 나와요. Hi Tom 이랬더니 걔가 막 안녕, 무슨 일이야?
응. 그 sweet guy.
이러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 do you remember me? 이러면서 그 핸드폰 그걸 보여줬어.
응, 응.
그랬더니 막 hi, 막 hi again 말하면서 막 나 몰랐다 막 이러면서 이제 모르쇠 시전을 했어.
모르지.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자만추야.
응.
한
그치, 그치, 그치.
아니, 틀린 말은 아니야.
70% 자만추?
그치. 아, 왜냐하면 거기 치킨집 올라가서는 자만추가 아닌데,
응.
어, 맞아.
거기서 나왔잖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그러면 자만추지.
그러니까 내가 치킨집 가서 야, 한밀크 나와 이랬으면
그니까, 그니까.
들어갔으면 그거는
그치.
그거는, 그치, 그치.
그거지. 어.
근데 내가 그 길바닥에서 만났으니까 진짜 유퀴즈처럼 자만추를 한 거였단 말이야.
아, 개웃겨.
그니까, 그니까.
그래서 Hi Tom again 이랬더니 막 걔가 막 와 이래갖고 근데 내가 이제 안에 한이랑 지미 쇼핑을 하고 있었어.
응, 응, 응,
얘네를 보고 싶으니까 무슨 말이라도 해서 걔네까지 기다려야 됐단 말이야.
응,
그래서 톰이 또 친절하게 막 수요일날 쇼를 오냐? 그래서 당연히 간다.
응,
나는 서머소닉도 간다. 근데 내가 말을 얼마나 더듬었냐면 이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톰이랑 말을 하는데 5분이 걸렸어.
응,
이 간단한 말을 하는데 5분이 걸렸어.
응.
내가 말 진짜 빠르잖아.
그러니까요.
근데 말이 진짜 안 나오는 거야.
와.
그래갖고 아, 나 서머소닉도 간다. 근데 아, 그레이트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할 말 없잖아.
응, 응, 응.
그래서 갑자기 이제 내가 아무 말이나 하겠다. 그래가지고 갑자기 케이크 얘기가 생각이 났어.
아무 말.
왜냐면 나 지금 막 그때 한창 혈안인 게 케이크였단 말이야. 아, 걔네가 출근길을 몇 시 하는지 모르니까 만나서 줘야 되는데 모르잖아.
응, 응,
그래서 걔를 붙잡고 근데 I order a cake 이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응. 너 뭐라고?
그래서 <laughs> I made a cake. No, I didn't make a cake. <laughs>
아니, 개웃기네.
나는 대충 진짜 말도 기억이 안 나.
응.
막 케이크를 주고 싶은데 <laughs> 주고 싶은데 what time should I have to go?
케이크를 만들었다. 만들지 않았다. 응,
막 when will you come?
응, 응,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막 걔가 막 한창 답을 하려고 하는데 한이 나왔어.
응,
그래서 또 돌림 노래처럼 한이랑 한 hi hi again, do you remember me?
응,
이러면서 껴안고 껴안으니까 뒤에 해리 있어서 해리 hi 하고 사진 보여주고 이제 또 한한테 얘기를 해야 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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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I made a cake. No, no, I didn't make a cake.
진짜 우상 나버렸다, 진짜. 얼마나 사랑하면.
너희만을 위해서 만들었어.
I made a cake. 하니까 oh, I didn't make a cake. Okay. <laughs>
아니, 개웃김.
막 갑자기 그때 생각나서 I order, I customize 막 이렇게 얘기했어.
응, 응, 응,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말고 막 뭐 I'm going support me too. 그랬더니 뭐 놀라지도 않아. 그래, 닌 와야지.
응.
약간 이런 닌 와야지.
어, 어, 당연히. 아, 안 올리가.
그러고 있었어. 근데 이제 그러고 짐이 나온 거야.
응, 응,
짐한테 Hi, hi, do you remember me? 라고 보여줬더니 From where? 이라고 Japan, Japan, Japan 이러다 Oh, of course I remember you 막 이러면서 막 oh, hi 막 이러고 I made a cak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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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진짜.
자꾸 자랑해.
그니까. 심지어 아니잖아.
No, no, I didn't make a cake.
<laughs> 아니면서.
그 얘기하고 다 같이 사진 찍고 그러고 온 거예요. 그때 그 돌림 노래가 너무 생각해도 웃긴 거야.
음,
한 명씩 나올 때마다 I make a cake.
그러니까 계속
No, I didn't make a cake.
아, 진짜.
I make a cake. I not I make.
그 뭐지? 그 뭐지? 무대 올라갈 때 슬쩍 같이 끼어서 올라가도 할 것 같긴 했는데.
나 노래 불렀었잖아.
그니까. 그니까.
아, 개웃겨, 진짜요?
공연 중에.
헐.
그냥 진짜 안면을 탔네.
아, 마이크 이렇게 대줘서?
이 너무 앞이고
프리빗이네.
어.
앞에 펜스가 없어서 0.5배 줌으로 찍었어. 그래서 애들이 다 팔짝 귀신같이 나온 거야.
와.
내가 그냥 막 미친 듯이 고개를 흔들면서 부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나가 나한테 마이크를 주더라고.
응. 어머.
어,
어머, 누가 뭐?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도 노래를 불렀어.
헐.
역시.
아, 근데 그때 진짜 성공할 줄 몰랐었는데 이걸 성공해갖고.
진짜 성공할 줄 몰랐어.
응.
그래서 진짜 풀 다 죽어서 갔잖아.
응.
아니, 맞아요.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아. 그래 얘가 계속 좋은 말을 해주는 거야.
응.
님은 도쿄에서 만났으니까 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이미 그때 매너가 돼가지고 그때 오늘 다 썼나 봐.
응.
못 만날
매너가.
응.
것 같아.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안 돼.
근데 진짜 대단해.
나, 어떻게
그 태극기 매국노 태극기였던 거 봤어?
응. 아니, 그거는 뭐 어떻게 됐네?
태극기를 다 그 월요일에 다 그렸잖아. 수요일에 공연이잖아.
응.
화요일에 모모코 언니랑 놀아서 슈가슈가룸 카페 갔어.
응.
집에 왔어. 언니는 일본 국기는 이렇게 흰색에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이 근처에다가 다 낙서를 한 거야. 막 보니까 나도 뭔가 수정하고 싶은 거야.
응. 응.
그래서 태극기를 펼쳐서 나도 어디 쓸 데가 없나 하고 딱 펼쳤는데 엄마가 야, 3이 왜 거기 있어?
응. 응.
이러는 거야.
아, 이에요. 3, 4, 5, 6.
건곤감리가 있잖아.
어.
내가 그걸 뒤집어서 그린 거야.
아,
아이씨.
그래서 매국노 태극기인 거임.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이씨.
그래서 근데 그때가 밤 12시였어.
뭘 어떻게 수정해?
수정해야지, 수정해야지.
근데 이걸 들게 할 수 없잖아.
그쵸, 그쵸.
그치, 내 눈은 저기는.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다행인 건 뭐냐면 처음에 그릴 때 수성 사인펜으로 한번 그리고 그 위에 유성펜으로 덧칠을 했어.
응,
그러니까 컴사의 비중이 좀 있었어.
아, 음,
응,
그래서 비누로 똑똑 닦았어.
아, 근데 지워져요?
응, 뭐,
아, 다행이다.
어, 조금 지웠어. 근데 그게 이렇게 그림자처럼 남아. 유성을 썼잖아, 아무래도.
아,
어,
그러니까 1시간 동안 빨고 30분 동안 말렸어. 왜냐면 건지면 안 되니까 다 말려야 되거든.
응, 응,
그래서 1시 반이야 벌써.
응,
그래서 안 되겠다. 그냥 좀 더 크게 그려야겠다. 그래서 엄청 크게 한밀크 써가지고 다 하니까 4시였어.
응. 와,
진짜 족뱅이다.
그러고 일요일날 공연을 가니까 쓰러지지.
그렇지.
응.
근데 이거는 근데 너무 무리했다. 왜 이렇게 무리해, 진짜.
그니까, 그니까.
<laughs> 진짜 왜 이렇게 무리했어?
근데 그거 태극기 진짜 가져가길 잘한. 한밀크 공연하는 날에 비가 엄청 왔어.
응, 응,
아, 또.
나는 몰랐어. 거기 근처에는 인근엔 비가 잘 안 왔는데 그날 뉴스에 사람 3명 죽었대.
응, 응. 아니, 뭔 진짜요?
아, 그날이었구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머,
비 엄청 많이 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거 공연 취소되는 거 아니야.
어.
이 얘기 진짜 많이 했어.
아니, 내부에서 하는 건데 취소되죠. 아, 외부예요?
거기가 내부인데 지하라서 물에 잠길까 봐.
응.
헐.
아, 와, 근데 그건 좀, 그니까.
그러면 조금 위험하긴 하다.
어, 근데 모모코 언니는 12시부터 와서 기다렸고 난 1시부터 와서 기다렸거든?
모모콘이 그녀는 대체.
진짜, 그녀 진짜 대단하다.
그녀는 대체.
그녀가 진짜 한밀크다.
이거 그녀 너무 무섭다.
근데 진짜 뻥 안 치고 공연이 8시 공연이었고 7시
그러면 2시?
어머,
반부터 그냥 사람들 인솔해서 입장시키는 거였는데 구라 안 치고 5시 때까지 아무도 안 나타났어.
응, 어머.
나랑 모모코 언니랑 1시부터 5시까지 그 앞에 있는 시위에 앉아서 와, 저 여자 한밀크 보러 가는 사람인가? 그냥 지나가는 여자.
한밀크, 아니죠.
저 사람 한밀크 보러 온 사람이다. 그냥 지나가는 여자. 이거를 5시까지 한 거야.
아니, 진짜요?
어.
아, 근데 원래 보통 그렇게 일찍 가나? 7시 공연인데?
그러니까, 일부러?
출근길 보려고. 나 케이크가 있잖아.
아,
아, 그거까지 다 챙기면서 넉넉하게 가려고 하니까.
어. 그리고 내가 말했잖아. 모모코 언니가 민서만 하다고. 근데 모모코 언니가 모모코 언니만한 짐을 갖고 온 거야.
네.
그거 선물로 주려고.
어떡해.
모모콘이, 헐.
어머, 언니, 그녀는 진짜 대체.
선물을 이만큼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그녀는 대체.
진짜 못 먹고 진짜.
거기가 all standing이라서 언니는 그거를 진짜 빨리 털었어야 됐어. 그거 안 털면 안 됐어.
아, 그치, 그치.
그래서 나도 털어야 됐고 그 언니도 털어야 됐어.
응,
근데 걔네가 4시쯤에 왔거든.
응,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서 계속 기다린 거야. 4시까지. 근데 4시 애들이 왔어. 근데 애들이 되게 대면대면한 거야.
응.
막, 와, 텀만 hi 해주고, 그 수인남은 역시 수인남이야.
왜?
Hi 하고
음,
아이씨.
다 막 쌩까는 눈이 맞췄는데 그냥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응, 응,
어,
모모코 언니 거 털어야 되잖아.
응.
그래서 Han, she has gift for you 이랬더니 "Oh, thank you" 이러면서 막 언니가 "Do you remember me?"
응.
이랬더니 Of course I remember you." 왜냐면 그 언니 5월에 공연을 갔으니까.
그치.
그거 선물 주고 그러고 내가 "There's a cake for you."
응,
"Oh, thank you" 이러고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한이 케이크 사진 2분 만에 찍어서 올리고 와 하고 비가 너무 와서 그 앞에 있는 포켓집에서 좀 기다리다가 들어갔어.
응, 응,
그 입장 줄에 섰어.
응,
근데 내가 그 관종 티를 입고 있잖아. 근데 사람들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그러니까 케이크를 한 사람, 태극기를 한 사람, 도쿄에서 자만추를 한 사람, 월요일로 홍대에서 자만추를 한 사람, 이 모든 사람이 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못 하는 거야.
응, 응. 아, 그치, 맞아. 근데 그 얘기 했었어.
그치, 맞다, 맞다.
그거.
보통 한 4명이라고 생각하긴 해.
그니까.
아니지, 보통 그렇게 그거 일정을 소화가 안 되지.
그치.
정상이면.
한 명이 족뱅이.
그러니까,
별 사람 친구야.
<laughs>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 케이크를 만들었고, 어 그래?
응,
안녕? 나는 태극기를 준비했어. 어 안녕? 나는 나 도쿄에서 자만추를 했어. 어 안녕?
응.
아니,
나는 홍대에서 자만추를 했어.
그래서 어.
아니, 무슨 그 데스노트 L 여러 가지 신문 만든 거의 그거처럼.
그니까,
우리 모두 친구야. 약간 이건데 그게 아니라 이 한 사람이 <laughs>
그니까. 어, 아니요, 내가 했어. 어, 아니요, 내가 또 했어. 어, 아니요, 이번에도 내가 했네. 이러고.
아, 진짜.
그래서 그게 그 주최 공연 주최 측에서 그 케이크를 올렸어.
무서웠겠다, 약간. 응, 응.
몇몇 사람들은 그걸 주최 측에서 한 줄 알고.
아,
그래서 내가 그 공연장 들어가기 전에 그 케이크 제가 했어요 했더니 그 케이크 들고 가시고 도쿄 공연도 가시고 네, 오사카 썸스도 가요. 네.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게 한이 사진을 하나 찍어서 올렸는데 그 사진을 단톡방에 뿌렸나 봐.
응, 응,
그래서 애들이 다 똑같은 사진을 쓰면서 그 인스타에 올린 거야.
응, 응.
구도도 똑같고 그냥 배경도 똑같 다 똑같아. 그냥 똑같은 사진을 하트 개수만 바꿔가지고 진이 올리고 톰이 올리고 그
어머,
개웃기다.
이벤트 아시아 거기가 이벤트 팀 아시아 거기가 올리고 막 한 거야. 그래서 그거 보고
응,
잘 받았군. 그러고 막 마지막에 한나가 먹는 것도
보람이 좀 있었네.
응,
해갖고 퇴근길 할 때 물어봤어. "Did you enjoy the cake? 이라고 물어봤더니 톰이 자기는 three slices나 먹었다고. How was it?
I had three slices.
스윗남이다.
너는 역시 sweet남이야.
아, 개.
그래서 그 케이크 이후로 진짜 순독돼갖고 진짜 이제 우리 웅이와 오빵이들.
콩을 좀 사랑해줘.
<laughs>
아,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나 그래서 그 월요일부터 그 일본에서 돌아온 날 하고 다음 날 동안에 거의 한 2주 가까이?
응, 응,
1주 반? 2주? 잠을 제대로 잔 순간이 한순간도 없는 거야.
진짜.
3시간? 많이 잡아야 5시간?
응, 응.
근데 그 정도로 해야지 일정 소화가 가능한 그런, 어, 그니까, 그니까.
그 정도 돼야 짠밀크가 될 수 있는 거야.
아, 너무, 너무 가혹해.
그니까.
못하겠어.
그 모모코 언니는 그 신칸센을 타고 다니잖아. 근데 언니 존나 웃긴 게 뭐냐면 언니 공항에서 만났대, 한밀크.
아,
근데 언니가 너무 계속 만나는 거 아닌 것 같아서 모른 척했대.
와,
<laughs>
아이씨.
다 맞췄어, 그거는? 아, 미쳤다.